오, 무릎 괜찮아요? 어, 무릎 나가겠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러분의 중국어 주치 닥터린입니다. 어, 정말 무릎 아플 것 같지 않나요? 자, 이번 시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표현이 스쿼트하다가 무릎이 나갔어 <laughs> 라는 거거든요. 정말 부들부들. 자, 이 문장 우리 중국어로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. 어, 아, 아우. 여러분, 제가 스쿼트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려고 했는데 그런 건 없었던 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쿼트를 하다가 무릎이 나갔어 라는 문장 네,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시작. Zuò shēndūn de shíhou shāng dào xīgài le. 잘하셨습니다. 的时候라는 게 뭐뭐 할 때잖아요. 그러니까 深蹲이라는 게 스쿼트거든요. 蹲이 이렇게 쪼그려 앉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Zuò shēndūn de shíhou 스쿼트를 할 때伤到膝盖了라고 했는데伤 다치다라는 거죠. 이 到가 어디를 다쳤는지를 데리고 와줍니다. 膝盖가 바로 무릎이거든요. 그래서 伤到膝盖了 하면은 무릎이 나갔어. 여러분 무릎이 나가다라는 표현을 찾으려고 막 나가다 이런 검색하셔도 안 나옵니다. 무릎이 나갔다는 건 무릎이 다쳤다라는 거죠. 그럼 우리 발은 뭐라고 할까요? 발은 脚. 그럼 전체적인 요 다리는요? 腿. 그럼 종아리는 작으니까 小腿, 허벅지는 <laughs> 크니까 大腿라고 합니다. 포인트! 일단 첫 번째는 우리 스쿼트를 深蹲이라고 하죠. 深이 깊은 거, 그 다음에 蹲이 쪼그려 앉는 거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어디 어디를 다쳤다라고 이야기할 때 伤到를 쓰고 이 到 뒤에 다친 부위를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. 두 가지 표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. 어떤 운동을 하시든 여러분 몸을 소중히 다치지 마세요. 안녕!
做深蹲的时候伤到膝盖了。做深蹲的时候伤到膝盖了。做深蹲的时候伤到膝盖了。